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쌤입니다. 오늘은 아주대학교 편입학 모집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특히 간호학과랑 융합시스템공학과를 대비하시는 친구들은 반드시 집중해주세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2026학년도에 어떤 변경사항이 있었냐? 작년까지는요, 간호학과 친구들부터 먼저 집중해주세요. 간호학과 친구들은 작년까지는 수강능력시험에서 영어 25문항, 수학 25문항을 봤었었는데요. 2026학년도서부터는 수학이 빠지고 영어만 50문항을 보겠대요. 그리고 하나가 더 추가되어졌어요. 2단계에서 면접평가 반영 비율이 변경이 되어졌는데 작년까지는 면접이 30%였었던 게 올해에는 면접 50%로 증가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이때 여러분 또 하셔야 될 게 학업계획서를 쓰셔야 돼요. 작년까지는 여러분 학업계획서가 딱히 없었었는데요. 올해는 이제 학업계획서를 반영하면서 면접평가를 위해 학업계획서를 반드시 쓰셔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융합시스템공학과도요. 작년까지는 수학 25문항을 봤었었는데 올해는 영어만 50문항을 보겠다라고 발표했으니 간호학과랑 융합시스템공학과는 반드시 이 변경사항에 대해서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수강능력 시험 일정까지도 공개를 해주었어요. 내년 1월 5일 월요일날 오전에는 자연계 친구들, 오후에는 인문계 친구들이 수학능력 시험을 보고요. 학업계획서는 간호학과만 해당되기 때문에 다른 학과들은 여러분들이 인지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학업계획서 서식이 샘플로 올라가져 있고요. 원서 접수할 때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작성 및 수정하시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끝내면 여러분 아쉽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경쟁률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릴게요. 아주대학교 경쟁률이요. 2025학년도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었고요. 2022, 23, 24학년도 3개 년도를 바탕으로 아주대학교 경쟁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편입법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반 편입은요, 여러분 점점 점점 경쟁률이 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2022학년도까지에는 평균 경쟁률 자연계요 13.9였었다라고 하면 2023학년도는 24, 그리고 2024학년도도 24대 1 정도로 이 2022학년도에 비해서 조금 더 올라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2024학년도에는 그 작년에 비해서 모집 인원도 줄었어요. 85명이었었어요.
인문계, 일반 편입 인문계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동일해요. 2023학년도로 오는 순간 그 작년까지는 21대 1이었다라고 하면 42대 1, 42대 9로 거의 2배가 올랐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때는요, 여러분 2023학년도에는 152명을 뽑았었는데 2024학년도에는 110명을 뽑으면서 모집 인원도 살짝 줄었었어요. 다행스럽게도 2025학년도는요, 여러분 110명이 아니라 132명을 뽑으면서 소폭 상승하긴 했는데 올해는 어떤 식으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최종 모집 요강 나오면 확인해 주셔야겠죠? 학사 편입에 대해서도 설명드릴게요. 학사 편입 자연계 쪽 보시면요, 2022학년도는 14대 1, 2023학년도에는 23대 1, 2024학년도에는 15대 1로 이쪽은 훨씬 좀 줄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학사 편입의 인문계 쪽 보시면은 2023학년도에는 28대 1, 24년에는 20대 1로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경쟁률이 조금 떨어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인문계 친구들은 일반이냐 학사냐에 따라서 경쟁률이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반 편입의 경우에는 거의 40대 1이죠. 학사 편입 인문계 친구들은 28대 1, 여기는 20대 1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사를 가지고 있으신 친구들은 아주대학교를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오늘은 여러분 아주대학교의 변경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또 다른 학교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